안녕하세요. 주식일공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구일 수요일이고요. 지금 시각 아홉 시 삼 분이 되었습니다. 장 시작한 지 삼 분 정도가 되었는데요. 어제 제가 뽑아놓은 목록들, 자, 유성 티엔에스, 갤럭시아에스엠, 다올, 그리고 스카이문, 국순당 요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어, 장 초반에 어떻게 갔는지 볼게요. 자, 유성 티엔에스입니다. 요거는 단기적으로 이천이백칠십사 원 보인다고 어제 이야기했고요. 이평 때리기로는 이천백삼십사 원 손절 라인 잡고서는 가면 좋다라고 봤는데, 일단은 오늘 가긴 하거든요. 일단 코스피 코스닥이 오늘 코스닥이 영 점 영삼 퍼센트 어, 오른 상태로 시작을 하고 있는데, 요거는 이천이백칠십사 원까지 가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갤럭시아에스엠입니다. 내일 양봉 나오는지 꼭 확인하자라고 했는데, 아이쿠야, 너무 나왔어요. <laughs> 너무 많이 나와준, 네, 갤럭시아에스엠입니다. 아, 큰일이네요. 일단은 많이 갔기 때문에 일단은 패스를 해야겠죠. 그죠? 요 갤럭시아에스엠 같은 경우는요, 제가 예전에도 이야기를 했어요. 십일월 십사일 그리고 십일월 십오일 날에도, 어, 이때죠. 이때와 이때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단 단기적으로는 이천이백 원까지 보인다라고 했는데, 어, 이십삼 일 날에 한번 터치하고 오늘 다시 한번 쭉 가긴 했네요. 그래서 내일 양봉 나오면 좋아요. 체크 체크 꼭 확인해야 됩니다 했는데, 네, 너무 나와가지고서는 당황스럽네요. 자, 그 다음은요, 다올투자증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올투자증권 같은 경우는요, 제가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면은, 자, 사천오십오 원 손절 잡고서는 들어가는 게 가장 좋은 거고요. 어, 왜냐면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요, 어, 많이 오른 상태에서 한번 쉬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흰색 추세선 보이잖아요. 아직 흰색, 흰색 추세선이 죽지 않았기 때문에, 어, 요 흰색 추세선만 이탈되지 않으면 되는데, 요 흰색 추세선과 맞닿는 지점이 사천오십오 원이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어, 사천오십오 원만 이탈되지 않으면은 한 번 더 추가적인 상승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스카이문 테크놀러지입니다. 자, 스카이문 테크놀러지 같은 경우는요, 요건 단기예요. 단기적으로 천사백구십 원만 깔끔하게 지지하면은, 조건은 뭐냐면 천사백구십 원을 여기를 진짜 깔끔하게 지지를 해줘야 돼요. 요게 조건입니다. 그래서 한 번이라도 천사백구십 원 밑으로 들어가면 절대 안 되고요. 그리고 천사백 원만 깔끔하게 지지하면은 한 번 더 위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여기 선이 있다면은요, 요 선 위에서 이렇게 깔끔하게 노는 거고요. 혹시라도 막 이렇게 지저분하게 놀다가 요런 식으로 된다 하면은 요거는 깔끔하지 못한 선이라는 거 늘 알고 계시죠? 자, 이어서 다음 종목은요, 국순당입니다. 국순당 같은 경우는요, 오천사백십 원이 이탈이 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육천백구십팔 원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여기 보면요, 요걸로 보시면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얘가 지금 백십일 선을 지금 뚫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만 뚫게 되면은 지금 상관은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천육백삼십이 원만 뚫으면 되는데 밑에 오천사백십 원을 어, 손절라인 잡고서는 들어가면 되는 거고, 혹시라도 여기를 뚫게 된다. 그렇게 되면은 단기적으로는 육천백구십팔 원까지 보이지 않을까라는 어, 저의 개인적인 의견으로 어제 이렇게 종목을 뽑아 보았습니다. 그래서 요거는요, 오늘 장 막판까지 계속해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쉽다. 갤럭시아에스엠, 그죠? 양봉이 나왔는데 오늘 시초가가 얼마일까요? 이게 참 육 퍼센트로 띄우고 바로 이십팔 퍼센트까지 갔는데 너무 많이 갔죠? 네, 간 거는 일단은 보내주고 나중에 눌림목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직 장 시작한 지 칠 분밖에 안 됐습니다. 남은 장 동안 다들 성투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화이팅하는 성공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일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